뭐라고?
아니요. 유동이도 더워요. 유동아, 가서 냄새 맡고 놀아. 누구세요? 유동 벗겨줄까? 더울 것 같지?
어, 더울 것 같아. 나도 더워. 나도 좀 벗겨줘.
벗겨줄까?
뱃살? 뱃살 전혀.
카페트 밑에다. 유도 이거 다리 아파가지고 카페트 있는 쪽으로만 있다고 그래요.
아, 진짜?
신기하지?
아니요? 야, 이거.
했는데 아, 옆에서 찍는 거 너무 귀여운데?
동아, 이봐라.
내가 여기 갈게. 내가 여기 가운데 가면 되잖아. 어. 됐지?
오, 역시 엄마만 보는 엄마 바라기.
나 누나인데.
누나, <laughs> 미안. 하, 그냥 좀 해라.
막내 동생. 내 동생.
아, 힘들어. 아, 얘 너무 귀엽다.
내 하나밖에 없는 동생. 내 하나밖에 없는 나의 동생.
응.
내 동생.
진짜 알아듣는 것 같아.
내 동생.
동생, 언니한테도.
어? 귀족을 <laughs> 굴러 고추를 고추를.
우와, 몰라. 설마 싸시요? 우리나라 엄마들은 턱살 절대 안 보이게 하잖아. 근데 애가 턱살이 너무 많아.
근데 애기도 똑같이 쓰는데 사람 키우는 거랑 똑같이 키워야 된다.
열동아, 열동아.
근데 애기 살살 녹여서 우리가 너무 다행인 걸까? 너무 추워 보이는 거.
애는 시원하게 키워야 된다는데 솔직히 그거는.